세 분을 모시겠습니다. 자, 다큐가 나왔습니다. 이승준 감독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승준입니다.
자, 그리고 프로듀서 진모영 감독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조국 관련 공판 전부를 참석한 빨간아재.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자, 우리 이승준 감독은 어, 국내 단편 사상 최초로 세월호 다큐 부재의 기억으로 무려 아카데미, 아카데미 후보에 올랐어요. <laughs> 자, 그리고 프로듀서 진모영 감독님은 독립 다큐 역사상 최고 기록이고 앞으로 영원히 깨지지 않을 거예요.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아, 그 극장 관객 사백만이었던가요?
예, 사백팔십만 천이백칠십육 명입니다.
<laughs> 사만도 하기 힘들어요. 사만도. 원래 독립 다큐는 만을 넘기면 성공하는 거 아닙니까? 무려 사백팔십만. 이거는 전무후무한 기록인데, 근데 감독이 아니고 프로듀서로 이름을 올리셨네요?
네. 어, 이 작품은 작년 초부터 하고 싶었는데 누가 어, 감독을 하면 좋을까 생각했는데 제가 잘 만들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네, 당연히 한국 최고의 다큐멘터리 감독인 이승준 감독이랑 하고 싶었습니다. 네.
아, 본인 이름을 왜 올렸어요? <laughs> 자, 우리 빨간아재 아시죠? 네. 출연하신 거예요?
단역 배우입니다.
아.
여기 명찰까지 다 알고 있으니까 오늘 영화 무슨 뭐 제작 발표회 같은 데 참여한 배우 같은 느낌이 납니다. <laughs>
<laughs> 자, 감독님한테 말씀 여쭤보기 전에 예고편을 한번 봅시다. 예고편. 자.
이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사냥감을 반쯤 죽여놓는 거거든요.
아, 얘네들은 이 집안을 죽이기로 마음먹었구나.
총장님이 지시를 내리셨습니까?
너무 조금 보여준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사실 이 시사회 때 갔었어야 하는데 여차저차 사정을 못 갔는데 이 시사에 갔다 온 사람 얘기를 들었어요. 뭐라고 그랬냐면 대한민국 다큐 사상 가장 센 작품이 나왔다. 이야. 자, 감독님.
예.
오, 목소리. <laughs>
어, 되게 긴장돼요. 이십 년 넘게 다큐멘터리 했거든요. 어, 이렇게 떨리기는 게 처음으로 이게 저희가 인터뷰 아직 안 하고 있는데 처음으로 이제 여러분들 앞에 서는 거거든요.
예.
어, 되게 떨려요.
아, 감옥 갈까봐?
<laughs>
<laughs>
아니, 제작자가 가겠죠.
제작자. 자, 다큐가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잖아요. 인간적인 면모에 접근할 수도 있고, 또는 과학 다큐처럼 접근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 궁금했던 건 어떻게 접근할까?
저는 이렇게 사회적인 시사 이슈를 쭉 해온 사람은 아니에요. 어떤 이유가 있었겠죠. 저를 선택했던 거는.
아니, 이유는 하나예요. 아카데미.
<laughs> 그래서 저널리즘적인 다큐멘터리 말고 그 안에서 있었던 일들을 담담하게, 그러면서 그 안에 있었던 사람들을 드러내는 것, 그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사태의 본질을 드러내는 것.
어, 어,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당시에 조사받았던 사람, 증인으로 나갔던 사람들이 보고 들었던 것.
어.
그게 제일 중요했어요. 왜냐면 그게 그 메디아 언론에서 안 다뤘거든요.
그러니까 언론을 통해서는 수십 거풀이 씌워진 채 보도됐는데 실제 그 사건을 직접 겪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 통해서 이걸 다시 재조명해보자.
조국 사태라는 표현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있지?
어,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게 맞나?
어.
들어가 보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대한민국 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사태였고,
전대미문의 사냥이죠, 사냥.
그렇죠. 네.
네.
마이크로하게 좀 보고 싶다. 섬세하게 좀 드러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
자, 우리 숟가락 진 감독님. <laughs> 감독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네.
한국 다큐멘터리사에 가장 센 다큐멘터리가 나왔다라는 표현을 하셨잖아요. 가장 위험한 다큐멘터리가 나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승준 감독님은 이야기를 굉장히 세게 주장하시는 형태로 다큐멘터리를 만들지 않고 자세히 들여다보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생각들을 할 기회를 주는 아주 섬세하게 이제 연출하는 방식들을 택하죠.
어, 어,
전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다 보면은 그 안에 이제 드러난 이야기들이 어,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이야기들이 이 속에 존재하고 있었구나.
어,
그걸 이승준 감독이 수사를 받았거나 목격을 했거나 그런 분들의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끌어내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그 전체의 상태를 정확하게 보게 해주는 다큐멘터리가 바로 그대가 조국이라는 다큐멘터리인 것 같아요.
어, 어, 보시고 나서 놀라셨어요?
아, 너무 좋다.
감독님도?
이승준 감독님을 모시고 이, 이 다큐멘터리 연출을 맡긴 게 너무 잘한 판단이다.
어.
아, 내가 너무 잘했다, 그 판단을. <laughs>
<laughs> 아, 담담하게, 그러나 자세하게 있는 그대로를 드러냈더니 사건의 실, 실체가 폭발해버린 거다. 네.
그렇죠.
어, 소리 지르지 않는데 막 폭발해버려요? 어, 가만히 계세요, 좀.
그러니까 그게 제가
<laughs> 본인 작품이니까 마지막 다시 기회를 드릴 테니까. 우리 빨간 아재야말로 처음부터 공판 전체를 따라다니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로하게 보셨어요. 인터뷰도 하셨잖아요. 영화를 보고 나서 느낀 감상은 뭐였습니까?
영화를 못 봤습니다, 저는. 단역 배우라 너무 무시당하는 것 같고요. 배지도 자기들끼리만 차고 있고, 아, 어떤 내용으로 담기는구나 정도만 이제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이 영화는 재판의 진실 또는 누가 옳고 그르냐를 가리는 영화가 아닌 것 같아요.
어,
법학자 김두식 교수가 헌법의 풍경에 그런 말을 썼는데, 헌법이라는 것이 국민을 통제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다. 오히려 국가 권력이 괴물화되는 것으로부터 시민을 보호하기 위한 데 그 목적이 있다. 이 영화의 내용은 국가 권력 중에 가장 강력한 검찰권이라는 것이 어떻게 괴물화되고 있는지를 담아낸 그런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받으실 것 같아요.
이 영화는 주변에 다른 분들한테는 안 보여주고 와이프한테 보여줬거든요. 전화가 와서 이걸 보고 이, 이 리터짜리 물통, 물 한 통을 다 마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왜 그러니까는 와이프는 검찰이나 언론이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도 뭐 알고 있고, 그렇지만은 또 조 장관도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 정도의 인식을 갖고 있었는데 이걸 보고 나서는 저런 일이 있었는지 꿈에도 생각을 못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가슴이 벌렁벌렁한다고 그러면서 걱정을 하더라고요.
어. <laughs> 남편 갈까봐.
본인이 쭉 느꼈던 감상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사건을 알아가면서.
그렇죠. 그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드라이하게 타임라인을 그려보자 라는 식으로 이제 접근을 했었는데,
네. 잠깐만요. 기간이 후보자로 지명되고, 그리고, 그리고 장관에서 사임하는 데까지,
지명되고 사임하고 그다음에 재판 이야기도 좀 나옵니다.
아, 재판 이야기까지.
초점을 맞춘 거는 지명되고부터 어, 사임할 때까지 보시면 메인이고요.
어, 거기가 메인이고, 네.
근데 중요한 실체적 진실들이 재판 과정에서 이제 드러나는 거죠.
드러나게 되고.
예.
아, 앞에 이랬던 이야기가 재판 과정에서는 이런 식으로 진실이 드러나는.
그리고 예. 그렇죠. 예.
오.
처음에는 그래서 되게 드라이하게 접근을 하다가 이제 빨간아재님도 만나고 장경욱 교수님이라고 동양대 교수님도 만나고 박지훈 대표라고 아이티 전문하신 분, 포렌식 담당하셨던 그분들 만나면서 어, 놀라게 돼요.
어, 장기혁 교수님. 네.
어, 이 정도야?
어,
설마, 아니 설마, 설마 검찰이 그 정도는 아니겠지.
어,
뭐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무너지더라고요.
어,
저도 사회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근데 표창장 좀 문제 있었던 것 같은데 검찰이랑 언론이랑 좀 너무 했던 것도 같아. 이 정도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은 아마 보시면은 어, 놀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디에도 노출되지 않았던 조국 전 장관 외에 이 사건의 당사자들이 있거든요.
네.
어.
이 사건 수사 과정에 수사를 받았던 당사자도 등장을 해요.
참고인들 엄청 많았죠.
많았죠. 근데 저도 처음 보는 분도 거기 등장을 해요.
네.
그분 얘기를 듣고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그런데 지금 모금을 하고 있어요. 모금을 하게 된 사연이 있어요. 바로 조국을 그렇게 사냥한 공적으로 당선까지 된 상황에서 이게 제대로 개봉이 되겠나. 극장들이 열어줄까? 관을? 안 그래도 다큐는 관을 잘 안 열어주거든요. 열어줘도 아침에 열어준다든가. 평일날 아홉 시 어떻게 봐, 씨발! 원래 다큐는 그런 취급을 당해왔는데 더더군다나 이게 제대로 열리겠나. 배급사가 낸 아이디어는 그러면 극장을 대관을 해버리자. 표 이만큼 샀다. 문 열어라 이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요 설명은 아무래도 이제 숟가락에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숟가락 프로듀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이제 텀블벅을 통해서 크라우드 펀딩을 하고 있어요. 목표는 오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현재 삼억을 넘어갔고, 왜냐하면은 이 극장을 대관하는데 삼천을 쓰고 뭐 디비디도 만들고 사진집도 만들고, 근데 저희들이 하고 싶었던 것들은 대략 만 원 내면은 한 명 정도가 극장에 갈 수 있잖아요.
오천만 원 누가 잡은 겁니까?
저희는 이 영화를 적어도 십만 명, 그래서 네, 아, 적어도 십만 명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저는 이 영화가 니마의 기록을 깼으면 좋겠습니다.
십만 명이 뭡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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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월 십오일까지 이 텀블벅을 통해서 어, 후원을 받아서 어, 극장을 열고 또 그 극장을 유지하고 지키고 하는 비용으로 전에 그것을 위해서만 쓰게 됩니다.
여기 후원금을 내면 극장을 가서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네네, 특별 디비디도 만든 것도 있고요.
표를 미리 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또 어, 조국 장관과 관련한 사진집도 제작을 하고 있어서 리워드로 제공을 합니다.
사진집이요?
네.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서 어, 작업을 조금 했는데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이거 너무 아깝다. 그래서 어, 네네.
그냥 간직하세요. <laughs>
그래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네.
아무렇게나 찍어도 잘 나오겠지, 그 양반은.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이틀 만에 지금 뭐 육천 명이 넘게 참여를 해주셨는데,
아직 다스뵈이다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인 거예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laughs>
해외에서 참여할 방법이 없다고 굉장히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니, 그분들은 귀국을 하셔야죠. <laughs>
그래서 해외 후원하실 분들을 위해서도 후원 계좌를 따로 텄습니다.
예. 아, 예.
네.
국내에서 한 바퀴 돌고, 뉴욕도 한번 가시고, 파리도 한번 가시고.
네.
왜냐면은, 국내를 떠나 있는 게 좋아요. <laughs> 소환 일정이 잡힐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러면 그때는 같이 가시죠.
저는 이미 저 나름대로 바쁩니다.
해외 상영 계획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어, 자, 다스뵈이다 나오기 전에 삼억이라는 거 아니에요. 일단 십억을 만들어 놓고, 네. 그러면 예고편을 좀 늘려가지고 한 번 더 나오세요.
또 극장을 열고 또 관객들과 호흡하면서 순항하게 되면은 더 긴 버전을 만들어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저희 네.
그러니까 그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일주일 후면 돌아옵니다, 벌써.
네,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영화를 최초로 이렇게 알리는 자리는 다스뵈이다가 처음이거든요. 사실은 영화를 상영하는 건 전주영화제에서 최초로 어, 상영을 합니다. 전주영화제에서는 단 한 차례의 특별 상영만 합니다. 뭐 감독님 말씀도 없고요. 오로지 상영만 탁 하게 되는데 오늘은 이제 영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처음 하게 되네요.
다스뵈이다가 나가고 나서 다음 주면 십억이 돼 있을 거거든요. 믿지 못하시는 표정인데. <laughs> 되어 있을 게 확실하기 때문에 지금 귀가하시면 바로 작업을 해주세요. 좀 더 긴 버전으로. 왜냐하면 그 다음 이십억까지 가야 되니까. 극장을 사는 거예요. 그냥 대관하는 거지. 그러면 극장 입장에서도 핑계가 되잖아요. 아니, 표를 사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안 열어주냐고. 그렇게 만들어버려야 되는 거죠.
사실 영화로 펀딩을 한 최고의 기록은 총수님이 가지고 계시죠. 네. <laughs> 프로젝트 부가 이십억을 넘게 가지고 있죠.
네. 이, 이번에 이걸 한번 넘어보려고. 어? 자, 십억은 당연히 넘어갈 거기 때문에 준비해 주시고요. 이십억을 넘어가면 조국 전 장관을 섭외해 주세요. 본인은 뭐라고 합니까? 이거 보셨을 거 아니에요, 시사회에서.
어, 힘들어 하셨어요. 시사할 때 제 옆자리에 앉아 계셨었거든요. 근데 자꾸 나가세요. 나갔다가 들어오시고 또 좀 있다가. 근데 나중에 얘기 들었는데 뭐 다 아는 내용인데도 그때 이게, 이게 훅 올라오더래요. 그래서 힘들어 하셨고, 예. 어, 촬영 중에는 굉장히 어색해 하셨고, 그냥 일상적인 모습 좀 촬영하고 그러려고 그러는데 저는 뭐 하면 됩니까? 그게 되게 어색, 어색하셨던 모양이에요.
문재인 정부 상징적인 인물이라서, 그리고 이제 검찰 개혁을 저지해야 되니까, 그리고 차기 대선 주자가 될까봐, 그래서 죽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냥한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접근 안 하셨다는 거죠. 그냥 그때 있었던 일을 담담하게 따라가다 보니 그 진실이, 진실 그 자체로 스스로 말을 하고 폭발했다는 거잖아요.
저는 이렇게 뭐 주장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그냥 따라가시다 보면은 아, 그렇구나 라는 걸 느끼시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자, 테이크 투. <laughs>
여기서 뜨거운 것이 훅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네. 네.
감독님이 이제 마무리를 해주셔야죠. 그걸로. 예.
보시다 보면요, 여기서 뜨거운 게 욱 하고 올라옵니다. 욱 하고 올라와요. 예.
아니, 그리고 제작 과정에 되게 신기한 일이 많았대요.
네. 어, 어떤?
저는 그 법사의 힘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법사위.
엊그저께 믹싱을 하는데 갑자기 그 영상이 싹 사라져요. 그래서 그 기술 감독한테 어, 뭐예요? 그러니까 어, 영상이 갑자기 사라졌다. 잠깐만요. 꼭 어디 있겠죠. 근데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이 가끔 생기나 보죠. 그러니까는 처음이라고. 근데 이런 일들이, 그리고 제가 이제 편집하느라고 사무실에서 한 새벽 두 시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기가 확 나가는 거예요.
어,
전기도 컴퓨터 전, 전기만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계속 계속 있었어요.
그 파일이 날아가서 어떻게 복구, 복구했어요?
다시 다운받아서 했어요.
컴퓨터를 교체해야 되는 것으로.
아니, 그러니까 그 법사, 법사님이 좀 힘이 좀 약하신 것 같아요. 이게 어제도 기술 시사회를 했는데 사운드가 굉장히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믹싱 작업을 할 때 다 확인을 했는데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거기도 법사님이 왔다 가신 거예요. 예.
아침에 다시 해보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세월호 다큐 할 때 관련 작업하는 사람들이 유사한 일을 많이 겪었거든요. 뭐 뒤집어 쓰고 와가지고 피씨 망가뜨리고 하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금고를 설치했거든요. 아예. 금고를 사온 게 아니라 그 금고를 설계를 했어요. 설계를 해가지고 그 열쇠를 따로 만들었어. 아무도 못 열게. 우리도 못 열고 있어요, 지금. <laughs> 다음 주에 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 이거 어느 사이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텀블벅? 네. 자, 자, 잠깐 멈추시고, 텀블벅에 가서 후원하시고 다시 돌아오세요. 이거 십억 금방 가지.